맛집하고 그리고 저기 뒤에 칠화마켓 같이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코스로 잡으시면 돼요. 저녁 먹고 칠화마켓 가시면 돼요. Name?
มด มด อ๋อนี่ มดมด Why you do like this?
Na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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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ame?
หนึ่งนมนัว คาเฟ่ นมนัว Yeah.
능, 능, 놈, 누아. In English?
This <laughs> I don't know. No, have a Thai name.
능, 능이 1, number one.
หนึ่ง Number one.
놈, milk.
Milk. Milk, yeah.
Number one milk 카페. Milk tea 카페?
<laughs> I forgot.
칠화 나이트 마켓이에요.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또 왔으니까. 이쪽 뒤에 이제 옷가게가 쫙 있어요. 이렇게 엄청 많아요. 옷가게가 이쪽에, 오른쪽에. 그리고 이쪽 입구 쪽에는 다 retail이에요. Retail. 작은 뭐 기념품이나 모자나 뭐 이런 것들 있죠. 아기자기한 상품들이 이렇게 쫙 깔려 있고요. 저쪽 반 절반 정도는 다 street food예요. Street food. 그 식당들은 저기 또 안에 또 구석에 이렇게 디귿자로 이렇게 다 식당이에요. 앉아 드실 분들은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도 무대가 있어요. 무대에서 또 노래도 부르고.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예. 뭐 요런 것도 있고. 예. 칠화 마켓. CHIRAVA 마켓. 칠화 마켓이라고 이제 제가 구글맵 제가 영문으로 제가 밑에 자막 달아드릴게요. 그리고 저기 뒤에 뭐 써있죠? 월요일부터, 아까 말씀드렸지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일요일은 어디로 간다? 예, Sunday night market으로 가시면 돼요. Sunday night market을 못 가시는 분들은 일로 오시면 돼요. 코로나 때도 현지인으로 꽉꽉 찼어요, 여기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관광객보다 현지인이 많은 것 같아요. 예전보다 이제 많아졌는데 현지인으로 꽉꽉 차요, 여기는. 그 현지인들이 많이 온다는 거는 금액대가 이렇게 저렴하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한번 와볼만 합니다. 이게 뭐 진짜 진짜 night market이죠. 이렇게 현지 친구들 많이 와요. 다 street food예요. 이쪽은 이제 보시면 다 두 줄이 다 street food예요. 보세요. 엄청 많아요.
태국 이렇게 과일을 짜게 해서 먹어요. 짜게 해서. 이게 태국 특색이에요 또. 맨 안쪽으로 앉아서 먹는 식당들이 이렇게 있고요. 제가 뭐 이게 무슨 또 별로 다 있어요. 예.
啊，你去看我们在这啊。
해산물도 있고. 아, 이 누나 제가 아는 누나인데. 이 누나 예전에 제가 영상 만들었던 누나인데 보세요. 예쁜 누나들 있어요. 예쁜 누나들. 태국에 예쁜 누나들 많잖아요. 예? 이 누나도. 이렇게. 이 누나 예전에 내 영상 나왔던 누나. Hi. Remember me? <laughs> 영상 만들 때 엄청 친절했는데 이제는 이제 카메라를 좀 많이 받았나 봐요. 피하는데 카메라를. 싫으면 저도 안 찍습니다. BBQ. 번데기. 아, 정갈. 현지인들이 엄청 많이 와요, 여기.
Take it off, it's
나이트 마켓 또 좋아하시잖아요. 또 태국 여행 오면 또 나이트 마켓이 또 빠질 수 없는 또 재미예요. 여기 한번 가보시면 돼요. Sunday night market 일정 못 맞추시는 분들은 일로 오시면 돼요. 사실 다른 데도 있어요. 나카 마켓도 있고 있는데 여기가 좀 편해요. 조금 더 고즈넉해요. 여기가 분위기가 더 좋아요. 여기가 딴 데보다. 제일 좋은 건 이 Sunday night market. 거기 워낙 old town이 거기 시노 포르투기라 그래가지고 건물도 예쁘고 하니까 거기 제일 좋고. 그래서 나이트 마켓 찾으시는 분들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두 개 소개해드렸죠? 맛집 저녁 해결하고 여기 나이트 마켓 오고, 아니면 나이트 마켓 안에 보면은 여기 끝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식당들이 쭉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끝쪽으로 식당에서 또 여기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저기 제가 방금 소개해준 샤브샨이라든지 그릴 입구에서 식사 해결하셔도 되고.
저기 금액이랑 여기 금액이랑 실제로 비슷해요. 그래서 저기가 낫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것저것 먹으면은 <laughs> 꽤 나와요, 돈. 푸켓 물가는 싸지 않아요. 네, 싸지 않아요. 현지인들 먹는 거랑 얘네 여행 관광객들이 먹는 게 달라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유튜브 쇼핑이라는 게 생겼어요. 저도 얼마 전에 알았는데 이제는 영상 바로 밑에다가 제품 태그를 달 수가 있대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 태국에 있어가지고 구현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한국에 있으면은 그게 보이거든요, 제품 태그가. 그리고 스토어도 보이고. 그래서 지금 제가 제 유튜브에다 구현을 하는 중인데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보이면은 이제 제품 태그가 달릴 테고, 안 보이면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달게요. 유튜브 스토어라는 게 자체가 정식으로 라이센스를 내고 제가 이제 확실한 상품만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뭐 섬투어라든지 마사지라든지. 그래서 누이 좋고 매부 좋고예요. 제가 체험해보고 직접 해본 것들만 제가 취급을 하잖아요. 그래서 누이 좋고 매부 좋게요. 금액도 사실 바로 구매하는 것보다 저렴해요. 현지 여행사 가격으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쇼핑이라는 게 생겼으니까 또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또 안에는 이렇고, 또 이쪽 바깥쪽에 또 있어요.
就是他打电话。
바깥쪽에도 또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루두루 보세요. 두루두루. 바깥쪽에도 또 뭐 있거든요. 보여드릴까요? 여기 이제 나이안 비치.
นา นายหาด Inside นายหาด beach, right?
뭐라고? In Thai?
<laughs> I don't know.
In Thai. No English.
<laughs> นายหาด
요거 보여드리면서 마칠게요, 영상. 여기 바깥쪽. 여기가 마사지 샵이 있어요. 엄청 저렴해요, 마사지가.
来
바깥쪽에도 있어요. 아, 지금 중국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이 친구들 버스 기다리나 본데. 저도 이제 중국 쪽을 좀 <laughs> 공격적으로 지금 해야겠습니다. 제가 또 중국 쪽에 중국에 가게가 있잖아요. 네.